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5위입니다. 손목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. DDJJ 저주파 손목 마사지기를 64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온열 찜질 기능과 EMS 무선 마사지로 시원함을 느껴보세요. 지금 바로 손목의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따뜻하게 손목을 감싸주는 무선 손목 마사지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0% 할인된 가격으로 EMS 기능과 온열 기능으로 시원하고 편안한 손목 케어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손목 건강을 챙겨보세요. 3위입니다. 손목 건강 지킴이 레이디랩 텐스온 마사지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52% 놀라운 할인으로 95,800원의 손목 통증 완화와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. 물리치료사 자문으로 개발된 이 제품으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. 2위입니다. 손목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. 무선 온열 손목 마사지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다중진동과 찜질 기능으로 시원하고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49% 할인된 가격으로 손목의 활력을 되찾아보세요. 1위입니다. 손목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. MIGA 저주파 손목 마사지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무선, 휴대용, 진동, 온열 기능으로 손목을 편안하게. 지금 바로 66% 할인가로 건강을